그러니까 어떤 여성이 시집을 가서 남편하고 남매를 낳고 잘 사는데 교회를 열심히 다녀. 그러니까 막 주일날 되면 교회밖에 몰라. 그렇게 착한 부부가 있었는데 자녀들도 교회를 다녀. 근데 여름방학 때 애들 때문에 강원도를 가다가 대형사고를 당해서 딸이 죽어. 아들은 불구자가 돼. 그러니까 남매가 불구자가 되고 하나는 죽어버리고 아들만 살았는데 다리 불구야. 못 걸어. 그러니 아버지 남편 또 죽어버렸어. 이러니까 뭐요? 혼자잖아. 근데 남편이 죽은 게 아니라 남편은 거의 식물인간이 돼 있지, 처음에는. 그러다 나중에 죽는데 이게 반신불수 세 명을 둘이를 데리고 있는 거야, 갑자기. 딸은 죽어버리고. 그래 이게 한순간에 일어나. 그러니까 이 여자는 뭘 생각하냐? 어머, 내가 남편을 잘못 만난 건가? 요거고, 남편을 잘못 만났냐? 이게 question mark고. 두 번째는 우리 남편도 착해서 교회 다니고 나도 다니고 애들도 다니고 다 착했는데 왜 하나님은 이런 사고를 우리에게 줬느냐? 어, 요게 또 두 번째 질문이야. 세 번째는 내가 못된 여자가 돼가지고 이거 남의 집안을, 우리 남편 집안을 내가 안 왔으면 이런 일이 없을 텐데 내가 저 남자를 만나서 저 집안을 초토화를 시킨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도 들어. 맞아, 맞아. 어, 요 세 가지 생각에 이 여자는 감을 못 잡는 거야. 어, 그래, 안 그래요? 내가 팔자가 사나운 여자라서 남편이 저렇게 되고 우리 애가 죽고 막 이 모양이 됐냐. 하늘에서 왜 열심히 기도하고 교회 열심히 다니는 이 우리 가정을 영원한 나를 갖다가 가장으로 만들어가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병원에서 청소를 하고 있냐. 그래, 이거 애들 먹여 살리려니까 병원에서 청소하면서 마루 닦다가 잘 나가던 여자가 마루 닦으면서 쉬는 시간에 그걸 생각하면서 핸드폰을 보다가 나를 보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다 잃어버리고 나서 나, 내가 보이는 거야. 다 잃어버리니까 허경영이 같은 저런 미친놈이 어디 있나 이랬는데, 어, 이걸 다 잃어버리고 나니까 허경영이가 다시 보이는 거야. 그 전에는 안 보여요. 저 뭐 저런 미친놈이 있나 이랬는데 이것저것 자기에게 소중한 것이 다 없어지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교회 하나님이 자기 가정을 요지경이 돼 있으니 그걸 믿을 수도 없고 이게 왜 이러냐고 막연한 기대감에 핸드폰을 보다가 내 거를 딱 본 다음에 야, 이 사람 말이 일리가 있는 거 아니냐. 나 옛날에 이 사람 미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뭔지 한번 보자. 딱 보니까 이 사람이 천국의 문턱에 들어온 거야.
맞아, 맞아. 왜 딸이 죽었는지, 그 딸이 전생에 누구였는지가 딱 나와. 나한테 오니까 그 아파서 자기가 케어해야 되는 그 아들이 누군지가 딱 나와. 내 앞에 오니까 자기 남편 그게 누군지가 딱 나와. 맞아, 안 맞아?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돼버려. 그러나 나를 보기 전까지는 이게 하나님한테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나? 아, 우리 가족이 얼마나 열심히 헌금내고 했는데 왜 이게 옵니까? 도대체 잠이 안 온대요. 또 하나는 아, 내가 전생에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길래 이 집안에 와가지고 내 이 집안에 애들 다 죽이고 남편까지 이 모양 해놓고 내가 이게 얼마나 나쁜 년이 아닌가. 이것도 궁금하고. 세 번째는 저 남편이 지지리도 복도 없는 사람이라 내가 이거 남의 집에 잘못 와가지고 흉악한 무슨 집안에 업보가 많은 집안으로 와가지고 내가 피해를 본 건가? 그러니까 내가 피해를 준 건지 내가 피해를 받은 건지. 그래 안 그래? 하늘에서 열심히 교회 다녔는데 왜 우리 가정을 요 모양 했느냐? 그럼 신에게 우리가 뭘 잘못한 게 있냐? 이런 세 가지에서 해답이 없, 없었대요. 전혀 해답이 없었는데 허경영 유튜브 보고 딱 만나니까 네 죽은 애는 누구다? 딸내미는. 어. 네 다리 잘못된 아들은 누구다? 어? 네 남편은 전생에 네 누구였다? 어머, 다 나오잖아. 허. 그래서 자기 딸은 지금 어디 가 있냐? 그 딸은 천국 대기소에 가 있다. 맹피하면 그냥 갖고 천국으로 들어간다. 어, 이게 얼마나 좋아. 와보니까 다 이거 뭐 죽고 사는 게 아무것도 아니야, 이게. 다 교통정리가 다 돼버리니까. 아니, 하늘궁에 좋아하겠어, 안 하겠어? 그거는 다 잃어버렸을 때 내가 보이는 거야. 어. 뭐 아파트도 몇 채 가지고 있고, 뭐 자동차도 몇 개 가지고 주렁주렁 매달렸을 때는 허경영이가 안 보여. 저 뭐 저런 미친놈이 있나. 그런데 막상 그런 코너에 딱 들어가고 이게 다 날아가 버리고 나니까 내가 보이는 거야. 아, 저 사람이 저 사람한테 가야 내가 이 궁금한 게 다 밝혀져 버려 그냥. 음. 그리고 그 사람은 그것만 밝혀진 게 아니야. 내 부모는 어디 있느냐. 여기까지 가는 거야. 어, 그러니까 당신 부모는 한 사람은 저 인간으로 가 있고 한 사람은 천국 대기소에 있네. 그럼 천국 대기소는 맹패가 보내줘 버려. 좋아 안 좋아요? 아니, 할아버지 할머니는 천국 대기소에 있네. 고모님 이모님이 천국 대기소에 있네. 전부 맹패 축복 다 해가지고 천국으로 다 돌보내버려. 어.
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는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? 어머, 내가 그렇게 사고가 안 났으면 나는 지금 이 세상 것에 미쳐가지고 돌아다니고 있을 거 아니야. 쓸데없이 어디 가서 어, 요러고, 아, 요러고 앉아 있을 거 아니야. 아이고, 조상들 전부 천국에 보내고 이제는 자기가 모든 그 자기에게 일어난 사건이 불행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. 천일을.